선생님, 이번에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이제 사주에 돈이 없다, 뭐 금전이 없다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평생 돈을 못 버나?
네. 그건 아니죠. 사람마다 그릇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돈그릇이라고 재물그릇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진짜로 연, 월, 일 이제 우리가 시가 있잖아요. 근데 연에서는 진짜 별로 이제 연은 상관이 없지만 월, 일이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진짜 시에서 살려주는 사람이 있어.
음,
시에서, 타고난 시에서 먹을 복이 잔뜩 있고 재물복이 잔뜩 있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도 되게 재물복이 많다 그래서 계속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힘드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겉보기 이렇게 괜찮은 사람들 보면 정말 괜찮을 것 같잖아요. 근데 심적으로 이렇게 와서 상담을 해보면 그 시기가 있어요. 돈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다가 금전운이 갑자기 또 확 올라가는 해운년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리듬을 잘 타셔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사주에 또 문제도 있지만은 이런 게 조상 내력을 보잖아요. 이 사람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지고 있어. 예를 들자면 이거야. 라면을 먹고 있는데, 예? 뭐 스파게티 먹고 있는 사람 있잖아. 그쵸? 그 다음에 또 스파게티를 먹고 있는데 정말 라면을 먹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외형적인 거에서 풍기는 거. 그 다음에 내 사주, 태어난 시, 예? 그거에 미치는 영향. 그 다음에 조상의 DNA, 어떻게 조상의 업이 내려왔는지가 이 세 개가 뭉쳐야 돼. 거기에 또 플러스 배우자. 그러니까 나는 돈을 계속 벌고 있어. 근데 배우자가 계속 흘러. 이해하셨죠?
네.
그러면은 돈이 안 모여. 그러니까 모아놨다고 쳐도 나가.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 막 이렇게 커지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 분명 존재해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돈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돈이 나를 쫓아와야지 인간이 돈을 쫓아갈 수는 없거든요. 제가 빌어봐도 그래요. 굿을 해놓죠. 어떤 거는 조상이요. 정말 그냥 조상만 잘 풀어놔도, 당대 조상만 잘 풀어놔도 막 터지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근데 막 1억, 2억 빵빵 터진다고 몇 개월 안에. 근데 어떤 사람은 정말 정말 이 조상만 풀어가지고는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그 윗대까지 막 쓸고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이 타고난 시, 그 다음에 이름, 그 다음에 살고 있는 집, 모든 요소들, 배우자, 이 요소들이 하나의 성인이 됐을 때 이게 중년 정도 되잖아요. 이제 40, 이제 불혹이 딱 넘잖아요. 그럼 이제 판가름이 조금 나요. 어느 정도 두드려 보여. 초년에 돈을 많이 모으는 사람이 있고 중년에 많이 모으는 사람이 있고, 근데 이제 50대가 넘어가서 60대까지 요때까지 이게 커튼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상담하실 때 나는 재복이 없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내 그릇이 얼만큼 되나요?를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